문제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56m 앞에 가는 동생을 보고 같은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형은 1분에 45m씩, 동생은 1분에 38m씩 걷는다고 할 때 형과 동생이 만나는 것은 형이 걷기 시작하여 몇 미터를 걸었을 때인가요? 라고 했어요. 자, 형이 아무래도 이동하는 속도가 동생보다 빠르죠. 그러니까 동생을 만난다라는 것은 형이 동생을 이제 따라잡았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형의 경우에는 1분에 45m 이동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생은 1분에 38m씩 걸어요. 자, 그렇다면 1분 동안 형이 따라잡을 수 있는 거리가 있겠죠. 1분 동안 형이 따라잡는 거리, 추월하는 거리, 요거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형아는 45m를 가는데 동생은 38m를 가니까 1분 동안 얼만큼을 따라잡을 수 있어요? 7m를 따라잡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형이 추월해야 되는 거리, 따라잡아야 되는 거리는 56m예요. 자, 그럼 보세요. 1분에 7m씩 몇 분 동안 이동을 해야 56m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네모는 56을 7로 나누시면 되겠죠. 8이 되네요. 그러니까 8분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뭘 물어보고 있냐면요. 형과 동생이 만나는 것은 형이 걷기 시작하여 몇 미터를 걸었을 때인가요? 8분 동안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럼 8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형의 경우에는 1분에 45m씩 걸으니까요. 45에 8을 곱하시면 되죠. 45 곱하기 8이에요. 8, 5, 40, 8, 4, 32, 360 되네요. 자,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몇 미터를 걸었을 때예요? 360m를 걸었을 때입니다. 라고 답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